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문자를 읽어내려갔다. 안타깝게도 문자는 단체 문자였다. 잘 들어갔냐는 인사와 함께 다음에 있을 이박 삼일 일정에 새내기 대상 캠프 참석 여부에 관한 공지였다. 수수께끼 같은 어젯밤에 대한 힌트는 전혀 없었다. 어 잠깐만, 이 누나 번호가 왜 저장돼 있는 거지? 물론 이렇게 공지사항 같은 것을 받아봐야 했으니까 번호를 받아내는 건 어렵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저장하는 순간이 도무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 바가지 술을 들이키고 번호를 저장하는 그 순간까지는 적어도 아무 탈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만 할 수 있었다. 이박 삼일 캠프라. 참가하지 말까? 참가했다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놈이라고 멸시받는 상황이 벌어지면 어떻게 하지? 그렇게 자괴감에 휩싸여 괴로워하던 중 싸이월드 클럽에 올라온 캠프에 대한 상세 일정을 확인했다. 그리고 그 일정 밑에는 어젯밤 사진들이 함께 올라와 있었다. 난 그 중에서 내가 웬 여자애랑 어깨동무를 하고 브이를 하고 찍은 사진을 발견했다. 아, 이건 뭐지? 남녀는 유별한데 왜 나는 저 처음 본 여자랑 어깨동무를 했을까? 기억이 없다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다. 그래서 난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기 위해 참가를 결심했다. 캠프의 일정은 정말 다양했다. 각 전공별로 응원전을 펼치고 초대 가수들의 공연도 관람하는 등 나름 신선한 경험이었던 것 같다. 하지만 나는 사원의 구슬 조각을 찾아 헤매는 이누야샤처럼 오티난의 기억을 찾는 것에 모든 신경을 집중했고 간신히 기억을 재구성할 수 있었다. 내 기억을 찾는데 가장 많은 도움을 준 사람은 사진에서 어깨동무를 하고 같이 브이를 한 여자애였다. 이 여자애와 나는 오틴날 절친이 된 사이였다고 한다. 편의상 이 여자애를 제이라고 부르겠다. 제이가 말해준 이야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교차 검증한 끝에 복원한 그날의 기억은 다음과 같았다. 바가지 술을 거의 원샷하고 난 뒤 일약 스타덤에 오른 나는 분위기에 취해 갑자기 활발해지기 시작했고 선후배 간의 위계질서 따위는 구시대적 유물이라 여기며 허물없이 그들과 어울리기 시작했다. 특히 조장인 그녀에게 말을 많이 걸었는데 너무 지나쳤던 걸까? 다른 곳에 있던 한 남자가 우리 조로 다가와 조장 옆에 앉았다. 그는 그녀의 남자친구였다. 그녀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의 주인. 그녀는 우리과 공식 커플 씨씨였던 것이다. 그 뒤로 나는 시련의 아픔을 견디는 사람 마냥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마치 이젠 그녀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리고 싶은 심정으로 다른 곳에 과하게 집중을 했다. 그렇게 집중한 곳이 지금 내 옆에 붙어서 조잘대는 제이라는 친구였다. 제이는 그날 이후 나에게 굉장한 내적 친밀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나는 그녀가 거의 초면인 상태였다. 어색하고 미안했다. 난 그녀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이박 삼일 동안 그녀와 단짝처럼 붙어 다녔다. 하지만 전혀 몰랐다. 이것이 제이와 나를 엮는 분위기를 만들 줄은.
캠프가 끝나고 난 뒤 학기가 시작되었다. 새내기인 우리들은 선배들이 짜준 대로 수강 신청을 했기 때문에 다 같이 같은 수업을 들으며 몰려다녔다. 고등학생 티를 아직 못 벗은 우리들은 학교에 가는 평일의 계획 같은 건 생각할 수 없었다. 그저 매일매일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기대하며 집을 나섰다. 항상 신기하고 가슴을 벅차게 만들어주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기에 내일을 기다리며 지냈던 것 같다. 캠퍼스를 걷다 누군가 아는 사람이 마주치면 당장 돗자리를 깔고 그 자리에서 술을 마시거나 선배들의 손에 이끌려 여기저기 다니며 술을 마셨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 내 옆에는 제이가 있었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우리를 장난 반 진담 반 노골적으로 엮기 시작했다. 솔직히 난 싫었다. 씨씨를 하는 것이 싫었고 무엇보다 그녀는 내 스타일이 전혀 아니었다. 하지만 친구라는 대의 명분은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계속 같이 다니길 강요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한 선배가 전화를 걸어왔다. 그는 나에게 술을 사줄 테니까 제이와 단둘이 나와보라고 했다. 하늘 같은 선배의 요청에 나는 곧장 제이에게 연락해 선배를 만나러 갔다. 그렇게 셋이 술자리를 가졌고 대화의 주제는 돌고 돌아서 나와 제이에게 잘해보라는 권유로 결론이 났다. 사람들의 엮으려는 시도가 정도를 넘어가고 있다는 생각에 나는 알 수 없는 거부감이 생겼고 결국 그가 쏜 큐피트의 화살을 온 힘을 다해 쳐냈다. 전 솔직히 얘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친구예요. 아 진짜 안 엮었으면 좋겠어요. 여자친구 사귀고 싶은데 이렇게 낙인 찍혀가지고 다른 여자 못 사귀면 어떻게 합니까? 이에 제이 역시 강력하게 항의했다. 제이는 매우 화난 얼굴로 술을 들이키기 시작했다. 앞자리에 앉아있는 선배도 멋쩍은 표정으로 술을 들이켰다. 그렇게 그 둘은 상당히 취하기 시작했다. 여느 취한 사람들의 대화처럼 둘의 대화는 허공에서 빙빙 돌기 시작했고 술자리는 그렇게 끝이 날 수밖에 없었다. 우리는 자리에서 일어나 계산을 끝내고 바깥으로 나갔다. 가게는 이 층이었는데 내려가는 계단은 매우 좁고 가팔랐다. 나는 그때 몰랐다. 술에 취한 사람에겐 계단이 위험하다는 것을. 제이는 가파른 계단을 내려가다 앞으로 고꾸라졌고 본능적으로 앞에 가던 선배의 등을 쿠션 삼아 추락했다. 나는 맨 뒤에 있었는데 워낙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넋을 놓고 볼 수밖에 없었다. 후다닥 달려간 나는 바닥에서 꿈틀거리는 두 사람을 일으켜 세웠다. 선배는 입을 틀어막고 신음하고 있었다. 그리고 무언가를 툭 뱉었는데 그것은 이빨이었다. 그리고 난 선배의 이빨을 자세히 보았다. 키 크고 잘생겼던 그 선배는 앞니빨이 대각선이 그어진 듯 반듯하게 잘려져 나가 있었다. 남아있던 이빨의 모양은 너무나 깔끔한 삼각형이었다. 순간 나는 그 모양을 보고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떠올라 웃음이 나올 뻔했다. 하지만 매우 응급한 상황인 걸 깨닫고 서둘러 부축해 일으켜 세웠다. 선배는 전화기를 꺼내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고 나는 제이의 상태를 확인했다. 제이는 쿠션 덕분인지 다친 곳이 전혀 없었다.
이내 선배의 여자친구가 도착해 그를 태우고 병원으로 향했고 나는 제이를 부축해 그녀의 집 방향으로 걸어갔다. 제이는 비틀대며 걸어가다가 계속 땅에 주저앉아 잠들려고 했다. 나는 안 되겠다 싶어 그녀를 업고 걸어갔다. 술에 취해 횡설수설하는 그녀에게 간신히 집을 알아냈는데 이 과정에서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무인도에 갇혀도 얘랑은 절대 안 사귄다고 결심했다. 제이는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그녀의 집으로 가는 길 혹시 학교 사람들이 보고 오해할까봐 노심초사했었다. 그렇게 간신히 그녀의 집에 도착해 문을 열고 안에 들어갔을 때 난 정말 깜짝 놀랐다. 현관에 웬 예쁜 여자가 서 있었기 때문이다. 제이의 룸메이트였다. 첫눈에 반한다는 것이 이런 걸까? 난 순간 그녀의 등 뒤에서 비지엠이 들리는 듯했다. 혹여 제이를 업고 있는 내 모습을 그녀가 오해할까봐 재빨리 제이를 땅바닥에 내팽개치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같은 과 친구라고 잽싸게 말을 건넸다. 아름다운 그녀는 제이를 부축해 방 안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나에게 고맙다는 말을 건네며 나를 쳐다봤다. 순간 정적이 흘렀다. 슬로우 모션처럼 그녀와 눈빛을 주고받았다. 그때 이 정적을 깨는 소리가 들렸다. 제이가 헛구역질을 했다. 그러다 별안간 바닥을 향해 토를 내뱉었다. 제이 옆에 있던 아름다운 그녀는 엄청난 속도로 두 손을 내밀어 그녀의 토를 받아냈다. 룸메이트로서 바닥에 토를 하는 행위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그녀로 하여금 엄청난 조건 반사를 일으킨 것이다. 나는 이때 생각했다. 타인의 토를 손으로 받아낼 수 있는 여자라면 결혼감으로 충분하다고. 손을 씻고 나온 그녀와 나는 간단한 대화를 나눴다. 그녀는 나보다 두 학번 높은 다른 과 선배였는데 제이랑은 학교 커뮤니티에서 방을 구하다가 만났다고 한다. 그리고 그녀는 시계를 보더니 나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 아, 뭐 글쎄요. 저 그냥 근처 친구 집에 가도 되고. 그러자 그녀는 이렇게 말을 했다.